최고차 계수가 1이고 f'2가 0이다. 그런 2차 함수래. 그렇다는 2차 함수란 얘기는 애가 뭐 요게 보이잖아요. 2일 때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니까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가 2란 얘기지. 뭐 그런 자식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4부터 n까지 fx dx가 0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연수 n입니다. 실수 n 뭐 이런 게 아니고. 자, 그럼 요걸 갖다가 어떻게 파악하느냐. 요거를 이게 지금 그냥 넓이로 이제 따지게 되면은 굉장히 힘들어진다고. 그래서 함수로 본다고, 함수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 fx의 부정적분을 대문자 fx라고 하고요. 그럼 우리 정적분의 정의에 따라 가지고 이 대문자 fx에 대해 fx에다가 이게 한 번은 n을 대입하고 한 번 4를 대입해서 빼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fn-f4 요게 0보다 크거나 같다. 요런 조건이 돼요. 그래서 fn 요게 늘상 f4보다 크거나 같다 이 말이지. 그러면은 이제 우리 그 fx가 2차 함수니까 대문자 fx는 3차가 됩니다. 그죠? 3차 함수인데 3차 함수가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렇게 0 한번 찍어주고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있고, 아니면 이런 형태가 있고, 아니면 우리가 많이 아는 뭐 이런 형태가 있어요. 그럼 이 둘 같은 경우에는 어디엔가 F4가 있어. 이렇게 4가 있다면 F5는 F4보다 크지만 뭐 F3이나 이런 애들은 뭐냐, F4보다 작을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늘상 뭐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가지고 F4보다 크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런 놈들은 안 된다 이 말이야. 안 돼요. 그럼 여기에서만 가능하다 이 말이야. 그죠? 이렇게 생긴 자식. 특히 이제 뭐냐 이게 요 놈의 도함수가 2차 함수죠. 2차 함수고 이렇게 생겼어요. 요 점이 2인데 말이지. 여기에 내려왔을 때 대응되는 점이 요 점이야. 그죠? 요게 변곡점입니다. 이렇게 요런 상태예요. 요런 상태인데 저 fn이 f4보다 늘상 크거나 같다 인 걸 생각해 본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좀 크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그렸을 때 지금 이게 자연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N이 여기가 2입니다요. 2. 그러면 이제 이쯤이 3이다 치자. 3. 그럼 4가 이제 뭐 이쯤에 있고요. 간격이 좀 넓어가지고 4. 그 다음에 뭐 5. 그 다음에 6. 이렇게 있다고. 6. <clears throat> 그럼 지금 F3과 4가요. 지금 좀 차이가 있어 있게 그렸는데 이렇게 같아져도 상관없죠. 우리 F3과 F4가 같아져도 괜찮다 이 말입니다. 같아져도 어쨌든 간에 F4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기 때문에 나머지들이 전부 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죠? 여기가 2가 있고 여기가 1이 있는 거지. 1. 0, 0 밑으로는 필요가 없잖아. 왜냐하면 자연수일 때만 뭐 맞으면 되니까. 여기는 뭐 마이너스 막 한 5쯤 될 텐데, F-5가 뭐 F4보다 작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죠? 자연수가 아니니까. 어쨌든 간에 이제 요것도 가능해. 그러면 이제 4가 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요렇게 4가 들어오게 되면 여전히 이제 우리의 요 조건을 만족한다 이 말이야. 하여튼, 요거 이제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또한 이렇게 올라가서 쫙 가는데 여기가 2고요. 이번엔 좀 촘촘하다 이거지. 여기가 3이고 여기가 4야. 그 다음에 5가 있습니다. 5. 그 다음에 6이 있어. 6. 그래서 4랑 5가 같아져도 괜찮다 이 말이죠. 상관이 없어요. 크거나 같다니까요. 그럼 4가 이제 살짝 콩 안쪽으로도 이렇게 들어가면은 들어가도 괜찮죠. 4가 제일 작죠. 5가 살짝 옆으로 밀리겠지만은 이렇게. 하여간에 요 두 가지 케이스입니다. 두 가지 케이스. 이렇게 놔두고요. 1번을 봤더니, 기역을 봤더니 F2가 0보다 작대. 2는 여기 있지 않습니까? 우리 대문자 fx를 그려놓은 거예요. 지금 대문자 fx를 그려놓은 겁니다. 우리 대문자 fx의 도함수가 소문자 fx니 도함수 f2라는 것은 뭐냐? 우리 대문자 fx의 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죠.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죠, 둘 다. 그래서 뭐냐? 맞다 이 말이죠. 그 다음 니은 같은 경우에 요것도 똑같이, 그지? 요런 형식으로 표현한다고. 이 형식으로. 그래서 대문자 F3 빼기 대문자 F의 4와 대문자 F의 2 빼기 대문자 F의 4 이렇게. 그럼 4가 날아가죠. 없어지고 지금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F3과 F2를 비교했을 때 지금 이 둘 다 뭐냐? F3이 F2보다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려 먹었다 이 말이야. 안 된다 이거죠. 디귿을 보겠습니다. 디귿. 지금 이제 이거의 의미는 마찬가지로 대문자 F6 빼기 대문자 F의 4예요. 요 자식이 6보다 크거나 같고 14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럼 이거의 의미는 6에서 4를 뺀 요 간격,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뭐냐, 간격이 요게 F4고요. 대문자 F4. 그 다음에 6이 여기 있잖아, 그죠? 이 간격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는 대문자 F4가 여기 있죠. 그죠? 여기랑 6 여기 있지 않습니까? 요 간격을 의미해요. 그죠? 요 간격이 제일 클 때가 14고 제일 작을 때가 6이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요 상황에서 자, 4가 아까 여기 있어도 상관없다 그랬잖아. 그죠? 그러면은 4가 살짝 쿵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요렇게 들어왔을 때, 높이가 원래 여기 있었는데 살짝 내려오죠. 그죠? 근데 6이 여기 있는데 말이야. 그럼 이제 4가 왼쪽으로 좀 이동했으니까 6도 이동하겠죠. 6이 똑같은 간격으로 이동했다. 여기가 6이다 만약에. 그러면 3차 함수는 가면 갈수록 가파르게 커지기 때문에 이만큼 줄어듭니다. 이렇게 줄어든다고. 그러니 지금 요 3과 4가 같은 상태, 요 상태가 뭐냐? 이 간격이 제일 커집니다. 커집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요때가 지금 3과 4가 제일 같을 때, F3과 F4가 같을 때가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요게 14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F3과 F4와 F6의 간격이 지금 요 빨간색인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4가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도 된다 이 말이야. 그죠? 4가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왔다. 이런 식으로 들어왔어. 4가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뭐냐? 여기 있는 자식이 이만큼 줄어들죠. 줄어들어. 근데 이제 그만큼 6이 이제 앞으로 튀어나가. 그만큼 6이 옆으로 나가게 되면, 이렇게 6이 이제 증가하게 되면, 얘는 3차가 가파르게 커지니까 얘는 요만큼 줄었는데 얘는 뭐냐? 이만큼 늘죠. 그죠? 애가 는다 이 말이야. 응? 그러니까 제일 작을 때는 언제냐니까 4랑 5가 같아질 때, 요때가 여기에 4가 딱 걸렸을 때가 제일 작다 이 말이에요. 4가 옆으로 가면 갈수록 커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면 갈수록 간격이 커진다 이 말이야. 이만큼 늘어나죠, 간격이. 그러니까 제일 간격이 작을 때가 4랑 5가 같을 때가 간격이 제일 작아요. 그래서 요때가 최소일 거예요. 요게 지금 뭐야? 6이냐 물어본 거지. 6이냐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요때 14인지 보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저걸 다시 그려가지고 얘가 이렇게 있는데 쫙 그어서 여기를 y는 L이라 합시다. L. 여기가 3이고 여기가 4인 거예요. 4. 변곡점 2고요. 2. 여기는 뭔지 모르니까 K 합시다. K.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우리 대문자 fx를 갖다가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대문자 fx 빼기 l은 지금 소문자 fx가 최고차 계수가 1입니다. 그러면은 대문자 fx는 적분한 거니까 최고차 계수가 3분의 1이 된다고. 그러면 3분의 1에 x-3, x 빼기 4, x 빼기 k 이렇게 돼요.
그래서 k를 좀 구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6이랑 4를 대입해서 빼야 되니까. 그러면은 미분을 해봅시다. 지금 이제 뭐 이용하려고 하는 게 f'2가 0이다. 이걸 이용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얘를 한번 미분하면 fx가 되죠. L은 미분하면 어차피 없어져요. 없어지고 이걸 미분하게 되면, 우리 우변 미분하게 되면 하나씩 미분해 가지고 더해줘야 되죠. 그래서 3분의 1 해놓고요. X 빼기 3을 미분하면 x-4, 그 다음에 x 빼기 k. X 빼기 4를 미분하면 x 빼기 3, x 빼기 k. X 빼기 k를 미분하면 x 빼기 3, x 빼기 4 이렇게 되죠. 이렇게 <clears throat> 얘를 또 미분한다 이 말이야. 왜 안 올라가냐? 또 미분한다. F prime x 이렇게. 그럼 3분의 1 있고요. 요거는 곱함수니까 한 번씩 미분해서 저기 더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얘가 한 번씩 미분하게 되면 요거 미분하면 1 되니까 말이지. 얘가 미분을 하면 이렇게 되죠. X 빼기 4, 그 다음에 플러스 x 빼기 k 이렇게 돼요. 마찬가지 x 빼기 3, x 빼기 k, 그 다음에 x 빼기 3, x 빼기 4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f prime 2를 구한다고. 2를 집어넣으면 3분의 1에 2 빼기 4니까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2 빼기 k, 그 다음에 플러스 저기 2 빼기 3, 마일이겠죠. 2 빼기 k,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마일이고, 마입니다. 이렇게 돼요. 이 자식이 0이다 이 말이야. 0. 그러면은 마이너스 2k 되고 3분의 1 어차피 이제 약분돼서 없어지고요. 요거는 사라지고, 사라지고, 또 요것도 사라지고, 없어지고, 마이너스 1 두 개가 보이고, 마이너스 2k가 보여요. 이렇게. 이 자식이 0이구나. 그럼 k가 뭐냐? 아, 마이너스 1이구나. 이렇게. K가 마일이네요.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게 여기 마일을 넣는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대문자 fx 빼기 l 이 자식은 3분의 1에 x 빼기 3, x 빼기 4, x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f6을 구해본다. F6을 f6 빼기 l 이 자식은 3분의 1에 6 빼기 3이니까 3이죠. 6 빼기 4니까 2지. 아, 6 플러스 1이니까 7 되죠. 7. 그러면은 계산하면 날라가시고 7이 14입니다. 14 이렇게. 그러면 f의 6이요. 14 플러스 L 이렇게 돼요. 14 플러스 L. F에 그러면은 0을 구해본다고. 아, 4죠, 4. 왜 이러냐. 4를 구해본다고. 그죠? 그러면 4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냐? 사라지죠. 0이란 말이야. 그럼 F4라는 것은 그냥 L입니다. L. 이렇게.
당연하죠. 4일 때 L이니까 뭐, 하여튼 F4는 L이야. 그러면은 F의 6 마이너스 F4 이 자식이 L만 사라지니까 14가 됩니다. 그래서 아, 최대가 14가 맞구나. 그죠? 14가 맞구나. 이거는 맞구나. 이게지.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또 한다 이 말이야. 또 하는데 팁을 얘기를 하자면 이렇게 이제 요 형태일 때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겨갖고 딱 걸렸는데 땅, 땅, 땅 걸렸어. 근데 변곡점을 내가 알아요. 2를, 그죠? 얘가 지금 여기서는 2잖아. 그죠? 그럼 요 세 개를 더해가지고 3분의 1을 때리면 얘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3, 4K거든요. 3 플러스 4 플러스 K 해가지고 3분의 1 때리면 2가 나온다 이 말이야. 그럼 넘기면 6이고요. 해보니까 K가 마일이 튀어나오죠. 그죠? 계산 열심히 했더니 마일이 맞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두 번째 거는 요걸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있는데 딱 걸렸는데 여기가 지금 4랑 5죠. 4, 5야. 여기를 K를 합시다. K. 여기 이제 변곡점이 2고요. 2. 그러면 4 플러스 5 플러스 K 해야죠. 3분의 1 때리면은 이제 2입니다. 요거 하면 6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4, 5, 9가 넘어가니까 K가 마3이다. 그치? K가 마3. 그러면 이제 대문자 fx 빼기 L 이라는 것은 3분의 1에 x 플러스 3, x 빼기 4, x 빼기 5 이렇게 돼요. 얘도 마찬가지 f6을 구한다고. 6 빼기 L 이렇게. 얘는 3분의 1, 6 집어넣으면 9고요. 여기 6 집어넣으면 2죠. 6 집어넣으면 1입니다. 1. 3, 3은 9에서 6입니다. 6, 그죠? 6 돼요. F의 4는 뭐냐? 어차피 이게 4 집어넣으면 0이에요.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F6 마이너스 F의 4. 얘는 6 플러스 L 빼기 L 이렇게 돼요. 그래서 6이다. 아, 6이 맞네. 이런 식으로 해서 디귿이 맞구나. 이렇게 푼다고요. 그래서 답이 이제 기역 디귿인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요 팁을 알면은 굉장히 빠르게 풀리겠죠. 그리고 사실 디귿의 어떤 난이도는 어차피 뭐 비슷비슷한데, 이걸 푸는 난이도는 비슷비슷한데, 요걸 넓이로 할 때보다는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낫습니다. 넓이란 머리 깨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나으니까 연습을 하십시오.